안녕 친구들! 오늘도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돌아온 엠씨 봉골레.
엠씨 빈입니다.
자, 우리는 엉클토이!
엉클토이! 먼저 할리갈리 컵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여시면은 각각의 컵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종, 뺑, 땡, 땡, 종소리가 울리는 종이 이렇게 있고요. 이런 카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먼저 간단하게 게임 설명을 조금 한번 해볼까요? 컵이 네 개가 있, 있다는 거는 사 인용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죠. 사 인용까지 가능하지만 저희는 우선 두 명밖에 없으니까 두 개를 빼고 갈게요. 이렇게 컵을 먼저 상대편에게 하나씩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 다음에 종을 가운데에다가 배치를 하고요. 카드 또한 가운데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가위바위보를, 가위바위보로 해서 순서를 먼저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뽀, 뽀, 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laughs> 아.
저희가 이겼어요.
<laughs> 엠씨 봉골레님께서 카드를 먼저 뽑, 뽑아보시겠어요?
허이짜.
<clears throat> 카드를 뽑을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카드는 항상 서로 보이지 않게끔 앞으로 빼주셔야 된다는 거.
아, 그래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카드를 뽑았는데 양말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카드가 나왔네요.
음, 몰랐네요.
양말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양말이 이렇게 나열된 카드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이 컵을 가지고 재빨리 양말의 순서에, 순서에 맞게끔 이 컵을 배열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재빨리. 그리고 재, <laughs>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내, 나열이 완벽하게 끝나게 되면은 종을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카드를 가져가는 게임이죠. 이렇게 카드를 가져. 카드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승리를 하는 게임입니다.
이기는 건가요?
네.
음.
아, 그리고 주, 또 중요한 게 있는데요. 카드를 먼저 가져갔잖아요. 카드를 먼저 가져간 사람이 카드를 뽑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카드를 내가 가져갔으니까 카드를 제가 뽑는 겁니다. 네. 제가 이렇게 뽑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쌓는 모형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쌓는 모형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이 컵을 가지고 순서대로 쌓아주면 된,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빨간색이 맨 위이고 노란색, 어 뭐야, 초록색, 가운데, <laughs> 네, 그렇죠.
이렇게입니다, 여러분. <laughs> 어, 맞나?
어, 맞나요?
어, 맞네요. 아, 난 역시 순발력 하나는
네. 네, 이렇게 하면 이기는 게임이고요. 또 종을 쳤는데 만약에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검은색 이렇게 초록색으로 배열이 되어 있지 않고 막 빨간색이 아래에 내려가 있다든지 만약에 잘못 배열했을 경우에는 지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해요, 친구들.
아시겠죠?
<laughs> 그냥, 아, 그 한 번으로요?
잘
<laughs> 그 한 번의 실수로. 아, 그 한 번의 실수로 저요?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그 한 번의 실수로
진짜 승부가 미래. <laughs>
모든 게임이 지는 게 아니고 그, 그 판에서 지는 게임이라서 이 카드는 제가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아, 네, 됐습니다.
네. 먼저 모의 게임을 먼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네 장의 카드로, 지금 저희는 못 봤거든요. 네 장의 카드로 먼저 실험을, 실험이 아니고 모의 게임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과학 시간인가요?
<laughs> 자, 먼저 자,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laughs> 자꾸 카드에 자꾸 손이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저부터 하겠습니다. 짠. 어?
어.
<laughs>
어, 수전증이다. 맞췄어요. 아, 맞췄습니다. 제 거예요.
어, 맞아요? 아, 자, 확실하게, 확실하게 맞습니까?
그럼요. <laughs> 그럼요. 맞죠.
아, 맞히셨네요.
음.
엠씨 봉골레님께서. <laughs> 네, 봉골레님께서 이렇게 배열을 명확하게 해주셨네요.
봉골레.
네. 그 카드 가.
아, 이렇게 보여주면은 이렇게 보여줘야지.
네. 뭐, 뭐 하세요?
<laughs> 이렇게 보여주면 순서를 다시 이쪽으로 바꿔야 되잖아.
<laughs> 아, 순서가 틀렸지 않습니까?
아니죠. 이쪽으로 보여주면 이게 맞죠. 내 쪽에선 이게 맞고
그런가요?
내 거지.
아, 그렇네요.
자, 그럼 제 차례죠.
네. 다시, 다시 쌓아서 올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밤 빠밤. 어?
아빠. 어, 노란색. 아, 나 진짜.
<laughs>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겼어요. 아, 엠씨 비님이 너무 못해서 게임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저 진짜 못하는 것 같네.
<laughs> 본격적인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메라 감독님, 스태프분을 초빙해서 세 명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보여주시죠. 안녕이라고 이렇게 해주세요. 안녕. <laughs> 자, 그러면 게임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고요. 가위바위보. 네, 엠씨 비님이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엔 벌칙이 있어야겠죠.
벌칙은 뭘로 할까요?
카메라 감독님은 얼굴이 나오면 안 되니까 손목으로 때리게 합시다.
네. 손목 때리기요?
네.
그럼 두 명이서 손목을 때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위험한 게임이네.
아, 일 등한 사람이 둘 다 손목을 때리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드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보여줘요.
<laughs> 오!
오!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범죄. 어, 맞네요.
잠깐만요. 어, 맞네요.
음, 맞네요.
네.
음, 맞네요.
네, 맞습니다.
어, 빠른데?
<laughs> 자.
역시, 역시. 저희 중에서 제일 젊어서 <laughs> 순발력이 빠른, 순발력이 빠른가 봐요.
자. 자, 이걸 벌써 맞췄네요. 가져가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져가시고요.
네.
네. 두 번째.
우리 감독님, 네, 해주시죠. 이렇게 펼쳐주세요.
엑스맨이라자, 엑스맨. 엑스맨님. <laughs>
아, 근데 감독이라고 먼저 소개를 했잖아.
아, 그래요? 네.
어, 어.
<laughs> 네, 잠깐만요.
<laughs> 저희가 이겼어요. 일 대 일 대 영. 자, 그러면 바로 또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전 여러분 여기 이, 이 게임에 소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씨비님은 빵개죠. 어, 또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즐거워, 때리는 게. 어?
어?
<laughs> 쓰러졌어. 쓰러졌어. 그리고 틀렸어. <laughs> 틀렸어.
어, 어, 반대쪽이었습니다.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요. 우리 감독님 틀렸어요. 친구들 내게 맞았어. 친구들 내게 맞았어. 자, 다시 세팅을 하고.
제가 할 말이 없네요.
엘씨비님 말수가 없네요.
빵 맞을 것 같, 빵 맞을 것 같네.
열어주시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잠깐 이거 뭐죠?
<laughs> 그 다음 사람이 하는 거야.
뭐 아니 뭐 아니 잠깐만요. 이게 잠깐 이걸 아 이거 좀
그 다음 사람이 해야죠. 어찌됐든 종치는 거 아닙니까?
레드 카드.
어찌됐, 어찌됐, 어찌됐든, 어찌됐든 종치는 거 아닐까요?
아니 이게 지금
어, 죄송해요. 너무 잘하고 싶었어요.
게임은 이어가야죠.
옐로우 카드. <laughs>
게임은 이어가죠.
진정.
자, 그럼 앞으로 종, 먼저 종치는 사람은 그 선택권을 잃도록 합시다.
음. 어, 선택권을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칙을 했습니다.
야, 이 열정을 눈에, 눈에 친구들, 게임이 이렇게 위험해요.
막 맞기 맞기 싫어서 그래.
도박은 이렇게 위험해서 즐길 정도로만 합시다.
어, 어, 빨리 하자.
어?
아이 뭐야?
<laughs> 야, 전 이과니까요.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전 문과입니다.
<laughs>
<laughs> 오 대 이 대 빵이에요. 엠씨비님, 분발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냥 빨리 하세요. 편하게 하십시오. 자, 이겁니다.
어? <laughs> 잠깐 판별하게, 잠깐 판별하겠습니다. 자, 엠씨비님
아, 네. 그 전에 쌓아놨던 게 있어가지고.
빨리 하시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짠! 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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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저한테 잘 안 보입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배려가 없어요, 이 친구가.
나, 나만 보려고 내가 이렇게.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자기 것만 이기려고.
<laughs> 제가, 아니, 제가 저만 보려고 이렇게 돌렸네요.
아, 참.
죄송합니다.
이번엔 감독님을 특별히 배려해서 감독님 쪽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저 지금 좀 봤습니다.
어?
<laughs>
<laughs> 감독님이 소리를 지르지 않기로 했는데 흥분을 해서 소리를 지르고
네.
죄송합니다.
계세요.
죄송합니다.
더 즐거워하시네요, 지금. <laughs>
<laughs> 저기요, 왜 안 사, 왜 다 안 쌓았는데 눌러요? <laughs> 저기,
너무 이기고 싶어요.
왜 다 안 쌓았는데 눌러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가시죠.
네. 자, 그러면은
어제 저한테도 의미가 없어요.
그렇네요.
<laughs> 자, <clears throat>
제 카드는 몇 장인지 세어보겠습니다.
아, 세울 필요가 있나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은데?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제가 일 등, 감독님이 이 등, 빅님이 삼 등입니다.
제가 꼴등, 네, 제가 꼴등이었습니다. 꼴등입니다.
그러면 하, 때려봐야죠.
일 등이 꼴등만 때리는 거 아니었었나요?
아, 일 등이 전체적으로 때리는 거 아닐까요?
알겠습니다. 어유, 대단하시네요.
그럼요.
그렇게 하시죠.
게임은 냉정함입니다. 엠씨 빅님 때리겠습니다.
아! 아! 진짜 아파.
<laughs> 아, 힘주지 마요.
아, 진짜 아팠어. 아, 진짜 아팠어.
저는 여자애도 똑같이 때립니다.
아.
자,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할리갈리 컵스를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어린이 여러분? 이거는 가족분들과 하면은 순발력도 기르고 창의성도 좀, 어, 높아질 것 같아서 어린이 여러분도 하기에 괜찮은 게임일 것 같아요. 엠씨비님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또 변함없이 저는 재밌었고요. 이게 저희는 세 명이서 했지만 네 명이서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같이 가족끼리 시-, 즐기시면은 정말 좋은 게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린이 여러분 안녕! 우리는 엉클 토이!